그 나중에 하면 돼.
처음부터 찍었어요.
그거는 그거 어, 좀 녹았을 때.
어, 그건 조금 이따가.
이거 내 거 거의 녹은 거 같아. 여기 계속 묻어. 아빠 내 거 거의 녹은 느낌이 꽤 들어.
음.
내 거 녹은 거 같아.
어, 그거 돌려.
손에서 떨어질 때까지 저으세요.
네, 통에서 떨어질 때까지 해야 돼. 더 열심히 저어.
더 더, 맞아 맞아 맞아.
이게 여긴 안 아프거든?
꼬부칩 과자 냄새다. 스크루, 스크류바 아이스크림 냄새.
어, 걘 전 뭔, 무슨 냄새 같아요, 약간?
이거 레몬 냄새.
어떻게 알았지 레몬 냄새?
네가 아까 말해줬어.
와. 근데 이게 비누방울 좀 되면 완전 엄청
의자를 못 잡아.
사람들이 다 저거. 엄마 이제
오, 아니면 애들 제일 낫다 그랬어.
나도 좀 먹어. 재밌는데?
슬라임의 맛을 알아.
맛을 알아버렸어.
안녕하세요, 성은입니다. 오늘은 슬라임.
나 왜 뒤에다 대고 욕 안 하는 거야?
자, 저희 이 목소리들은 누구인지 아시겠죠?
자는 애는
바로 아영이님과 누구인지 시연이님입니다.
잔인하다.
엄마 이제 좀 안 붙어 봐봐.
아니 우리는 마냥 재밌었는데 완전히 끌고 갔어.
얘들아 이제 좀 안 붙어. 아, 저기요 영상 찍고 있어요.
잘한다.
기억 안 나요, 근데.
진짜
뭐 했지, 니가?
이렇게 반죽 한번 떼볼게요, 여러분들.
뭐라고?
아영이님과 시연이님 다 함께 뭐야, 저, 제 손으로 무기 시작했네요.
이름을 가명으로 해주세요, 이런 거.
어?
핑크와 복, 핑크와 복숭아.
가명으로?
넌 뭐 할래, 아영아?
아영이는 딸기를 해주세요.
핑크 복숭아 딸기 24판입니다. 저는 원래 주상은 이름으로 할게요.
누가 누가 복숭아야, 근데?
시연.
아, 시연이가 복숭아야?
그래서 시안 그럼 피치로 할까, 나는?
아니요.
어.
좀 성은 밝혀야 돼? 아, 성은 밝히지 마라.
안녕하세요, 상은과.
아니야, 지금 아영 찍고 있어.
안녕하세요, 주상은과.
안녕하세요.
은시연과. 아니, 안녕하세요, 상은입니다.
체리
오늘은 슬라임 예고편을 볼게요. 자, 옆에 두 분은 누구십니까?
옆에 있는 두 분은 누구십니까? 인사하세요.
아니, 복숭아와
왜 말이 없는데?
블루베리입니다.
뭐 말이 슬라임을 찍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어, 이거 뭐야? 슬라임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. 예! 슬라임 챌린지 한번 가시죠.
자, 요거 누구 거죠?
으, 소리 너무 커.
우리 친구 거예요? 잠깐만요. 요거 다 가져가자.
우우우우우
지가요.
이렇게
지가요.
이렇게 하고
손 줘봐. 손 줘봐. 줘봐.
애들 건 댓글을 몰라야 돼.
너 DM 아니? 너 인스타 안 해 혹시?
어떠 나왔네요, 아영이는.
잘하고 있어.
오, 살려줘. 슬라임.
복숭아 너도 넣어봐.
맛있어. 애들 좋아해. 그 무지개 치즈가 들어가서.
넣어볼게요. 오, 오, 저희 삼중사의 얼굴은 한 명분을 처음 보세요.
그리고 아영이는
이름은 아닙니다.
내 개인적으로 어 돼지고기 제일 맛있어.
자, 근데 저희의 아주 친구들 분들이 있기 때문에 친구들 분들은 저희 친구들 분들에게
아 그러니까 다른 돈가스는 안 먹었어. 그것만 먹었어. 무지개 돈가스만. 왜냐면 무지개색 치즈 아 광고 얘기를 해주세요.
아빠 나도 이제 거품할 수 있어.
아, 잠시만.
알겠어.
아영이.
괜찮아요. 엄마만 봐요. 그 영상.
엄마 나 거품할 수 있다 이제.
오.
아빠도 해봐. 자 이렇게 한다. 이렇게. 아, 안 돼.
실패. 와, 아영아, 잘한다, 너. 오.
이거 이상해. 시연아, 넌 조금 더 뜨거워야 돼, 상황이야. 우리 조금 많이 추가되어야 돼.
하나 그리고 너만 많이 마스크 안 썼어.
어?
너만 마스크 안 썼어.